대국이 시작되었습니다.
아씨, 계속 져갖고 급수 떨어지는데. 아, 계속 지면 안 되는데. 자, 이렇게 막 포석을 이렇게 널-, 널찍널찍하게 하는 걸 보니까, 막 손 빼고 그러는 걸 보니까 뭘 어떻게 둬야 돼? 정신없게 받아줘야지. 왜 안 받아줘? 이런 거, 이런 거 받아줘야지. 양걸침? 아씨, 그래, 그런 거 받아주란 말이야. 자, 삼삼침입 젖혀 있고 한 칸 띄고 거기까지? 그럼 나 이거, 이거는 그냥 삼삼침입 할 수 없지. 자, 그러면 젖히고 이거였나? 자, 이렇게 해서 잡는 거. 도망가봐. 이렇게 하면 잡히던데. 과연 어떻게 될까요? 내가 잡았나요? 잡히나요? 제가 잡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밀어? 젖혀 이어? 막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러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밀어? 수를 늘려? 젖혀? 그러면 수가 늘었지요? 그렇지요. 수가 늘었습니다. 늘고. 그게 뭐야? 막어? 막어. 그거 이제 와서 끄는 뭐해? 축이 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요거 잡고 이렇게 축으로, 아, 축이 안 되는 거였구나. 그러면 내가 잡았지요. 단수. 오케이, 이겼어. 이겼어요. 그게 뭐야? 도발이랍시고 하는 거야? 집 짓는다고? 어, 그렇게 다 집 지어. 아, 끝내기도 먼저 하고. 나 여기 그냥 여기만 요렇게 먹을게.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나 이런 거나 먹을게, 그냥. 이런 거나 먹고 뭐 그냥 하지 뭐. 요건 침투를 해줘야지. 어쩔 수 없이. 너무 두터우니까. 하, 자, 어찌 둘실 건가요? 이렇게 해서 여기 집을 다 깨게 놔두실 건가요? 밀어주고요. 이거 끊어 잡아봐. 아하. 음, 내가 죽나? 안 죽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치중, 단수, 따고. 패가 됐나? 아, 여길 먼저 찌를 걸 그랬다. 아이씨. 패야? 나도 패감 많어. 난 자체 패감도 많어. 그래? 그래? 자, 여기도 끊고 때려버리고 때려버리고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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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 여기 들여다봐? 아, 무슨 막 패싸움을 해. 와, 그냥 막 두지 그냥 대충. 태 같은 거 무섭잖아. 아씨, 그거 잡으시게요. 막으면. 늘어? 막어? 막어? 막는 거 되지? 오케이, 살았어요. 그게 뭐야? 여기 이만큼 집? 뭐? 마음껏 가지세요. 마음껏 가지세요. 네.
자, 이렇게 둬놓고 여기 또 침투가 어떻게 되나를 보자. 여기를 끊어주고 뭔가 약점이 있어 보이니까 한번 끊어보는 거지, 이런 거는. 그치? 이렇게 늘어주면 요게 위험해졌지. 그러면서 여기를 쭉 타고 나가면 여기 집을 많이 깼지요. 아주 좋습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이거 큰일 났네. 세력, 세력이 많은데. 에? 아, 이거 살아야 되는데 이것도 <laughs> 죽으면 안 되는데? 죽으면 큰일인데? 에이, 설마 이 죽겠어? 죽진 않겠지. 뭐 이런 식으로 두다 보면 두 집 나겠지. 뭐 이거 두 점은 주고 무서우니까 뭐 이렇게 좀 살았겠지 뭐. <laughs> 오케이. 다음에 요런 끝내기 해주고 이제 일단 형세 판단. 내가 이 점 오 집밖에 안 유리해? 엄청 유리한 줄 알았더니 씨. 끝내기를 잘 둬야겠구만. 이거? 좋아. 밭전자 째기. 밀기. 맞고. 이걸 째? 끊기면 죽나? 아하, 이거 참 머리 아프게 되었구만요. 응? 죽진 않네. 찔러봤자지 이거. 내가 찌르면 내가 찌르면 찝고. 아, 내가 후수가 되는구만. 이러려고 둔 게 아니었는데. 아, 이거 끝내기 이거 하다가 지는데. 이렇게 잘못하다가 갑자기 이것도 위험해졌네. 이씨. 아, 큰일 났네. 뭐야 그게. 딱. 아, 큰일 났네 이거. 지겠는데? 그렇게 둘 것 같더라. 빵 때림. 고맙다, 빵 때림을 줘서. 그 다음에 요거 젖히면 자, 괜히 하나 두는, 헛수 두는 척하면서. 자, 잠깐만, 이거 젖히면, 젖히면, 끊으면 단수 맞고, 젖히면 끊어서, 하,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봅시다. 끊어주세요. 강수 좋아하시잖아요. 어, 웬일이야? 그러면 내가 개이득이지. 개이득이지, 그러면. 개이득이지, 그러면. 감사합니다. Thank you. 이러면 내가 이겼지. 몇 집을 파괴한 거야? 백이칠 점 오 집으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아주 좋습니다. 이런 거 이제 젖혀있게 하고. 끝내기 빨리빨리 해야죠. 찔러주고. 자, 이거 젖혀있기. 늘어야 돼, 이거 맞지? 그치? 요거 단수 한 방 까주고, 그 다음에 여기 젖혀주고, 단수 못 치게. 그거는 집을 지어야 되니까 막아주고, 들여다보면 이어주고, 막아줘? 막아줘. 단수 친 거 이어주고. 뭐야 그게. 그러면 젖혀있기. 이것도 뭔가 끝내기가 될 것 같은데? 그치? 무섭지? 아, 이걸 여... 아이씨, 마우스 미스가 나 여기서. 아이씨, 그렇다고 역전이 되지는 않겠지? 이것 때문에. 오케이. 뭐야 이게. 찔러버리고. 젖혀? 젖히는 건 안 되지. 늘어. 이걸 젖혀. 별로 이득은 아닌가 보다 이건. 일단 단수. 그 다음에 여기를 메꿔. 그 다음에 여기 집 지키고. 아, 이걸 옥집으로 만드는 하, 그런 묘수가 있는 줄은 몰랐네요. 일단 단수 하나 때려놓고.
그 다음에 여기 옥집을 만들자는. 아, 괜히 끊겼나? 아니지? 그럼 여기 메꾸고 타뒀네? 메꿀 필요 없지. 패나 따내고 여기 마무리하고. 그래, 그런데 마무리해. 단수 굳이 칠 필요 없지 이거. 오케이, 요런 거 메꾸고. 자자자자자자자자, 끝났네요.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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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개가 개가
개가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제가 구 점 오 집 유리합니다.
자동 개가를 진행합니다.
이겼습니다. 아, 거부.